건축. 자, 제가 재밌는 거 만들어 가겠습니다. 스티브를 만들려고 하는데요. 이 맵은 안 되겠어요. 이 맵은 망치기 싫거든요. 제목은 잠깐만, 이것 좀 여기로 치우고 진격의 언맨. <laughs> 제목은 진격의 언맨. 제, 제, 저를 그리겠습니다. 아, 그린데 만들겠습니다. 일단은 필요한 건 빨간색 양털. 제 몸을 제가 알아서 해야죠. 그리고 얼굴 색깔 이거랑 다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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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료가 좀 많이 필요한데? 이건가? 잠깐만. 자, 빨간색, 검은색, 음흠. 파, 뭐지 이거 손목시계는 안 할게요. 하얀색? 응, 알았어요. 자, 자, 일단 제일 필요한 거 얼굴 색깔, 그리고 내 선글라스랑 옷, 내 머리 색깔, 내 벨트, 내 넥타이, 내 신발 하고 또 뭐 필요하다. 아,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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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어딨지 어딨지 여기 있다.
무슨 게임 해요?
응, 만드는 거.
재밌어요?
만드는 게 재밌는데 난.
어떻게?
이렇게.
그러고 뭐 만들어?
나.
어?
나만, 나 만드는데?
너 만들어?
어.
너를 어떻게 만들어? 동현이를 만들어?
아니, 실제, 사, 실제 사람 말고. 실제 사람 말고, 뭐 그런 게 있어, 나.
응.
뭐지? 이거 뭐지? 따로 있어, 그런 게. 아이고, 이런.
재밌어?
응, 재밌는데?
가자, 이거 다 먹었나 보지?
만드는 게 재밌는데, 왜?
이거 다 먹었는 거야?
아니, 몇 개쯤 남아있을걸, 아마?
누가 먹었어?
나 마이! 다 먹진 않았어.
다 먹었네. 하나 놔두고 다 먹었네.
진짜? 내가 그렇게 많이 먹었나?
응. 네가 이거 한 통 다 먹었어.
<laughs>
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가자. 하나 놔두고 다 먹었네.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몇 개, 한 두세 개만 먹어야지, 동현아.
야스.
이게 너무 많이 먹어. 이거 카, 여기가 방부제가 들어갔거든. 사가지 말라고 카자 얘는.
어.
그래서 몸에 안 좋다는 거야. 그냥 카자는 괜찮은데 카자를 많이 먹으면 이런 데 막 가렵고 막 몸이 가렵고 이런 게 왜 그런가 하면은 카자 사, 나중에 되면 막 그렇다고.
나는 안 그래.
카자 사가지 말고 방부제를 집어넣어갖고 그래서 그렇다고. 안 좋다고.
어쨌든 빨리 만들어야지.
나를 만들기 위해 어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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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뭐 다리 길이는 이 정도면 되겠지? 아니다, 한 칸만 더. 에헤 에헤 에헤. 자, 다리는 여기까지인 거를 이렇게 해놓고 좋았어. 자, 이제 몸 하나. 아니다. 몸은 좀 길어야 돼. 제가 핀과 제이크 아시는 분, 제가 핀과 제이크를 만들었어요. 어우, 렉 걸려. 어우, 렉 걸려. 어우, 너무 렉 걸려. 핀과 제이크도 만들었으니까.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려 갑자기? 어우, 렉 걸려. 아, 진짜 안되겠어. 발블록으로 해. 이거 좌표 끄고 발블록. 크크크. 발블록이 있어야지 재밌지. 다시 한번 한 번 더 발블록. 크크크크크. 이게 나의 버그다. 다시 한 번 더 발블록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너무 많이 했다. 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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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.
동문아, 떡갈비도 먹을래?
응?
떡갈비도 섞어갖고 해줄까?
어?
떡갈비.
아니?
그거 아니야, 너도 먹어봐.
자, 다리는 저기까지니까 몸이니까. 그렇지. 잘 만들고 있어. 으흠. 이렇게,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음흠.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너무 길다. 네 칸으로 하자. 아, 야, 세 칸, 세 칸, 세 칸. 세 칸. 아이고, 아이고, 내려와 버렸다, 실수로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맞나, 맞나? 맞네, 맞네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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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됐어. 이게 팔이. 빠른 변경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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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짠!